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전월세 거래 신고제 계도기간이 일 년 더 연장되었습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는요, 앞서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월세 계약 신고, 그러니까 전세든 월세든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삼십 일 이내에 해당 동사무소에 거래 내역을 신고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 계도기간이 일 년 더 연장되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그다음에 부수적으로 어, 거래, 이 전월세 거래 신고도 임대차 삼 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럼 나머지 두 개, 오 퍼센트 상한제, 그 다음에 투 플러스 투, 일명 계약갱신 청구권, 어, 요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임대차 삼 법인데요. 이 임대차 삼 법은 이천이십 년 칠월 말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도입이 돼서 시행이 되고 있는 법인데, 어, 굉장히 도입 취지는 좋아요. 어, 임차인들의 주거 안정과 투명한 뭐 전월세 시장의 뭐 확립, 이런 좋은 취지를 갖고 도입이 된 법인데, 어, 또 예상 외로 상당히 좀 문제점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대차 삼 법이 우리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또 직접적으로 나에게 미치는 영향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런 문제점 등에 대해서 한번 오늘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확신하고 싶습니다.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월세 계약 신고제 계도기간이 일 년 더 연장되었습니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하다 보면 그 공인중개사협회 또는 관할 관청으로부터, 주로 뭐 구청이 되겠죠. 구청으로부터 부동산과 관련된 법령이 뭐 개정이 있다거나 아니면 공지사항이 있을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 주는데요. 저도 그래서 종종 문자를, 안내 문자를 받곤 하는데, 며칠 전인 오월 삼십일일 날에도 그 해당 관청이 서대문구청 지적과로부터 한 통의 안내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 문자의 주된 내용은 뭐냐면 임대차 삼 법 중에 하나인 전월세 거래 신고제 계도기간이 일 년 더 연장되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문자였습니다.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시장의 혼란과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는, 또 초래하고 있는 임대차 삼 법은 부분 수정으로 이렇게 가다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폐지 수순으로 가지 않을까, 폐지 수순, 수순을 밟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임대차 삼 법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처음에 이천이십 년 칠월 말에 도입 취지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는 임차인들의 주거 안정과 전월세 시장의 투명화를 도모하겠다는 그 취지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예상 외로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뭐 하나하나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그 임대차 삼 법은 일단 그 세 가지잖아요. 계약갱신 청구권, 그 전월세 상한제, 오 퍼센트 상한제, 그 다음에 어, 주택거래 계약신고제, 그러니까 전월세 계약신고제, 이렇게 세 가지를 어, 임대차 삼 법이라고 하는데요. 하나씩 한번 예를 들어 설명드려 볼게요. 계약갱신 청구권, 이게 일명 투 플러스 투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을 계약했어도 임차인이 원하면 이 년을 더 살게 해줘라. 즉 임차인이 원하면 사 년은 살게 해줘라. 어, 이 취지거든요. 그러니까 도입 취지는 좋아요. 어, 사 년 동안 임차인들에게 주거 안정을 좀 도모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도입 취지는, 취지는 굉장히 좋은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임대인들이 집을 못 팔아요. 어, 이게 왜, 왜 그러냐면 그 임대인 중에서 전세를 놓은 집 중에 아니면 혹은 월세를 놓은 집 중에 집을 팔고 싶어서 이제 부동산에 내놓으면 그 매수자가 이제 나타나잖아요. 근데 매수자가 물론 투자자일 경우도 있지만 또 실거주를 목적으로 집을 사고자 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나 실, 실입주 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집을 사고 싶어요. 이렇게 딱 얘기를 하면 임차인들이 저 투 플러스 투, 이 년 갱신 청구권 사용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년간은 매수자분 입주 못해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계약이 진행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약이 성사가 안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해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 그래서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그 갈등, 어, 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월세 상한제, 그러니까 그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마라, 이 상한제 때문에도 또 문제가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임차인이 바뀌면 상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는 기존의 임차인이 이제 나가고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올 때는 보증금이든 뭐 월세든 간에 시세대로 임대인이 마음대로 올릴 수가 있는데, 이 오 퍼센트 상한은 어, 기존의 임차인이 뭐 투 플러스 투로 해가지고 뭐 이 년을 갱신했다거나 이럴, 이럴 경우에는 어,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마라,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동일한 아파트 단지 내에 동일한 평수를 하더라도요, 그 전세가가 이중가, 삼중가가 막 책정돼 버려요. 그러니까 그 가격이 더 불투명해지고, 어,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그러니까는 전세가는 계속 점점 좀, 좀 올라갔는데 이 오 퍼센트 상한에 걸리다 보니까 갱신청구권을 사용하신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전세를 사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또 문제가 물건 자체가 나오지 않아요. 어, 이 년에 한 번씩 물건이 좀 이렇게 순환이 돼야 되는데 이분들 입장에 저렴한 금액으로 또 이 년을 더 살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포기 안 하죠. 그래서 사 년을 웬만하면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이 년에 한 번씩 나와, 나왔어야 하는 전세 매물이 이제 사 년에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매물 자체가 좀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이와 더불어 문제가 뭐냐면 임대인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세를 한번 놓으면 아, 사 년 동안은 내가 가격을 제대로 올리지 못한다. 그 다음에 사 년 동안은 꼼짝마가 되겠구나. 그러면 조금 좀 부담스럽더라도, 어, 내가 이번에 세를 놓을 때 확실하게 보증금을 좀 많이 받아야 되겠다. 높게 전세가를 책정해서 내놔야 되겠다. 그래서 전세금을 시세보다 높게 책정을 해서 물건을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전세 매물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전세를 구하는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비싼 전세임을 알면서도 매물 자체가 없기 때문에 계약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계약이 체결되면 그 올려놨던 그 높게 책정됐던 전세가가 또 시세가 돼버려요. 어, 이렇게 그럼 또 점진적으로 전세가 상승이 되겠죠. 물건도 줄어들었죠. 가격은 임대인들이 또 올려놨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 전세를 살고 있는 임차인들한테는 좋은데 신규로 전세를 구하는 임차인들에게는 결코 좋지가 않다. 어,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월세 거래 신고제, 어, 이게 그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전월세 상한제는 이천이십 년 칠월 말에 그 임대차 삼 법이 도입되면서 바로 시행이 됐고요. 어, 근데 어, 그 전월세 거래 신고제 같은 경우는 일 년 있다가 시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는데 이 시행도요, 어, 시행은 됐지만 계도 기간을 일 년을 줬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전월세 같은 경우 부동산 매매 계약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었는데 전월세는 거래 신고를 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 도입되는 그 신고제다 보니까 시장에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좀 적응할 수 있는 기간을 주자. 그래서 일 년간 어, 계도 기간을 줬어요. 그래서 어, 그 기간이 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이십이 년 유월 일일부터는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되고요. 계도 기간이 없으니까 이때 신고를 안 하면, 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불이익은 뭐냐면 최대 백만 원에 상당하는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다. 전월세 계약이 체결되면 삼십 일 이내에 해당 동사무소에 가서 해당 동사무소에 거래 신고를 해라. 반드시. 이 내용이었거든요. 전월세 거래 신고제로 인해서 그 이제 유월 일일부터는 거래 신고를 안 하면 과태료 백만 원 처분을 이제 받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또 굉장히 또 요거 가지고 고민이 컸어요. 거래 신고를 해야 되나? 왜냐면 임대인분들 입장에서는 거래 신고 자체가 좀 좋아하지는 않으세요. 부담, 물론 뭐 부담스럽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번거롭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이렇게 내 보증금하고 월세를 다 동사무소에 신고를 하면, 거래 신고를 하면 이게 나중에 다 세금으로 잡히는 게 아니야? 책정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 이거 나 노출시키기 싫은데 뭐 그거에 대한 고민, 걱정이 좀 많으셨어요. 그래서 어떤 편법을 또 쓰시게 됐냐면 아 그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 또 월세는 삼십만 원 초과되는 부분의 계약은 그 거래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다 맞추시는 거예요. 보증금이든 월세든. 그러니까 전세 같은 경우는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뭐 삼억짜리 집을 뭐 육천 뭐 이렇게 맞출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그 월세 같은 경우는 맞추는 편법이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뭐 투룸이에요. 투룸. 그러면 천에 뭐 오십이에요. 어, 그러면 월세가 삼십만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거래신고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천에 오십으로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면 동사무소에 거래신고를 해야 되는데, 임대인분들이 아, 저희 부동산에 또 어떻게 부탁을 하냐면, 얘기를 하냐면, 천에 오십인데요. 계약서를 천에 오십으로 쓰지 마시고요. 천에 삼십에 관리비 이십만 원으로 써주세요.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말 계셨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거래신고 안 하시려고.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탐탁치는 않죠. 근데 또 임대인이 그렇게 써달라고 하면 또 저희 입장에서 또 써드릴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재미난 현상이 정말 일어나는 게, 월세보다도 심한 경우에는요, 월세보다도 관리비가 더 높게 책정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천에 뭐 칠십인데 천에 삼십에 관리비 사십만 원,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 전월세 계약 신고를 좀 피해 가시려고 했던 분들이 계셨는데, 아, 이게 또 일 년간, 어, 계도기간이 연장이 됨으로 인해서 굳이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됐었는데, 예, 그렇게 하셨던 분들은 또, 아, 이거 괜히 또 그렇게 했네, 모양 빠지게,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임대인분들도 많습니다. 아, 그리고 근데 이게요, 방금 말씀드린 그 관리비를 높게 책정하는 거, 월세를 낮게 책정하고 관리비를 높게 책정하는 게 또 어디에도 연결이 되냐면 전월세 상한제, 그러니까 오 퍼센트 상한제에도 또 연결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갱신청구권 사용해가지고 이 년을 더 연장한 임차인들이라고 하면 오 퍼센트 이상은 올리지 못하잖아요. 보증금이든 월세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또 했냐면, 월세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그러니까 만약에 뭐 오십만 원이다, 뭐 천에 오십에 살고 있었다 그러면 오 퍼센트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주인분 입장에서는 한 십만 원 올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십만 원 올리면 오 퍼센트 초과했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관리비로 십만 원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뭐 예를 들어서 천에 육십에 관리비 오만 원이었다 치면, 어, 천에 육십에 관리비 십오만 원. 그러니까 연장 계약서 쓸 때는 관리비를 이렇게 올려버리는 거예요. 월세는 안 올리고. 그러면 관리비는 이 전월세 상한제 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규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무한대로 올려도 되거든요. 예. 그다음에 이게 또 넓게 나가면 투 플러스 투 갱신청구권 사용할 때도, 어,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는 어, 좀 내보내고 싶은데 월세 임차인이에요. 근데 좀 내보내고 싶은데, 어, 투 플러스 투를 쓰겠대요. 어, 그럼 이때 관리비를 확 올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관리비가 딱 거의 관리사무소에서 그 고지하기 때문에 관리비를 이렇게 편법을 사용하지 못하지만, 일반 뭐 원룸 건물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다세대 뭐 다가구 주택, 개인이 관리비를 이렇게 임대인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그 주택의 종류에서는 이런 편법이 또 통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없는 분들, 그러니까 임대차 삼 법이 어떻게 보면 좀 고가의 임차인보다는 좀 없는 저가의 임차인들을 위한 법인데, 보호하기 위한 법인데, 오히려 더 없는 임차인들을 더 보호하지 못하는 그런 맹점을 좀, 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그래요. 임대인들이 물론 그런 편법 쓰면 안 되지만 그런 것 같아요. 뭐든지 다 상대적인 것 같아요. 하지 못하게 하니까 뭔가 자꾸 규제, 규제, 규제만 하다 보니까 그러면 자꾸 반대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럼 그 규제, 규제, 그럼 규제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아, 이 규제에 순응, 순응, 순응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규제를 어떻게 하면 피할까, 빠져나갈까, 이거를 또 반대로 연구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그래요. 어, 규제도 물론 필요하지만 무조건 규제만이 능사가 아니다. 그래서 임대차 삼 법도 분명 도입 취지 자체는 좋지만 너무 임대인들에게, 어, 규제가 심했고 또 임대인들의 권리를 너무 좀 억압하는, 어, 방향으로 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편법이 난무하지 않을까. 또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어, 이런 분쟁이 계속 발, 계속 일어나고 있는, 발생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임대차 삼 법은 좀 부분적으로 아니면 뭐 전면적으로 좀 수정이 필요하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말 임대차 삼 법은 제가 생각하더라도 임차인을 위한 법은 아닌 것 같아요. 어, 크게 임대차 삼 법은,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수-, 전면적인 개정, 그게 또 어렵다면 이렇게 부분적인 수정이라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무튼 뭐 여기까지는 임대차 삼 법에 대한 뭐 문제점을 한번 간략하게 얘기를 해봤고요. 그러면 그냥 그 어저께 문자 온 내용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서 오늘 영상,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자가 어떻게 하냐면 그냥 제가 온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서대문구청 지적과입니다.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제 계도기간이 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더 연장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에 따라 임대차 신고제 계도기간은 이십일 년 유월 일일에서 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총 이 년간 운영되며 계도기간 중에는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는다는 점을 임대인과 임차인들에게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저희 부동산 보고 이제 이거 좀 계도기간이 연장됐으니까 계약서 작성할 때 체결, 전월세 계약 쓸 때 이거를 임대인들하고 임차인들에게 좀 널리 널리 알려줘라. 일 년간은 의무, 어, 과태료, 어, 신고를 안 하더라도 과태료 처분 안 하니까, 어, 그렇게 알고 있어라. 좀 홍보해줘라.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신고 대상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 그 다음에 월세는 삼십만 원 초과입니다. 그러니까 어, 보증금이 육천오백이다. 어, 그러면 신고하셔야 되고요. 오천구백이다. 혹은 육천만 원이다. 그러면 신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월세도 뭐 이십구만 원이다. 그럼 신고 안 하셔도 되는데 뭐 삼십일만 원이다. 그러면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 육천에 월세 삼십만 원. 음. 초과되는 주택, 어, 주거용 건물일 때는 신고를 하셔야 된다. 어, 그 다음에 그 신고 의무인은 그 계약 당사자, 그러니까 임대인과 임차인인데요. 어, 계약 체결 삼십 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그러니까 계약서 작성일입니다. 작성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해당 동사무소, 어, 그 해당 동사무소는 그 부동산, 그러니까 주택의 소재지 관할 동사무소에 이제 거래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어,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임대인분들이 이거 신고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 귀찮고 번거롭고 막 하기 때문에. 어, 근데 그럼 삼십 일 이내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대부분 임차인들이, 전세 같은 경우 임차인분들이 많이 하시거든요. 왜냐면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 동사무소에 확정일자를 계약서에 받아서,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아서 은행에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임차인들이 대부분 계약서 작성을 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러 동사무소에 가거든요. 그러면 그 동사무소 그 담당 공무원이 그 전월세 거래 신고제에 대한 안내를 하면서 신고를 하게 유도를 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임차인들 같은 경우에는 확정일자를 받기 위해서, 어, 임대차 거래 신고를 하기 때문에, 어, 임대인들이 하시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냐, 그럼, 어, 동사무소에 임대차 계약 신고 임차인이 하게 되면 임대인한테 문자가 와요. 알림 문자가. 그러면 알림 문자가 오면, 아, 우리 임차인이 삼십 일 이내 잘 신고했구나, 이렇게, 어, 알고 계시면 되고요. 네, 반대로 계약했는데 삼십 일이 점점 다가오는데도, 거의 다 다가왔는데도 그런 알림 문자가 안 온다. 그럼 그때는 임대인이 직접, 음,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거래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임대차 삼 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어, 임대차 삼 법 중에 하나인 전월세 거래 신고제, 어, 그 계도기간이 일 년 더 연장돼서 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어, 전세든 월세든 거래계약을, 임대차 계약을 하셨을 때, 어, 신고를 안 하셔도 과태료 처분은 받지 않는다, 아, 라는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